안녕하세요. 꿈꾸는 삼촌입니다. 제가 어제 아침 9시에 코로나 확진을 받았어요. 초기 증상은 목이 살짝 아팠는데 그 이후에 급속하게 오한도 나고 온만신이 쑤시고 그리고 두통도 너무 심합니다. 지금 시각은 하루가 지난 새벽 3시예요. 머리가 너무 아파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누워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뭘 하냐? 코 세척을 했을 때 과연 바이러스가 없어지는지를 지금 테스트를 해보려 합니다. 그 테스트 방법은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양성인 상태이기 때문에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하게 되면 양성이 나올 겁니다. 코 세척을 해서 코 안과 목까지 세척을 하고 10분 정도 지나서 다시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그럼 코 세척하기 전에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양성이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걸 두 번 연달아 한다는 게 아우 끔찍합니다. 그래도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깊숙이 넣었습니다. 여기에 콧물방울을 떨어뜨리고 15분에서 30분이 경과돼야 되는데 저는 지금 3분 만에 C줄과 T줄이 나타났습니다. 자, 보시면 이 결과로 본다 하면 제 기관지, 코 속과 목 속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잔뜩 있기 때문에 제가 숨을 쉬게 돼버리면 이 바이러스가 감염을 일으킵니다. 코 세척을 하고 코로나 자가진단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세척 기기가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이 주사기를 사용합니다. 이 주사기 구입 방법과 사용 방법은 별도의 제가 동영상을 올려놨어요. 이 코 세척 할 적에는 머리를 약간 뒤로 제쳐줘야 됩니다. 머리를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하게 돼버리면 순수하게 코만 세척하고 내려와 버려요. 근데 고개를 약간 들어줘 버리면 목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나요. 단순히 코로 올라가서 식염수 내려오는 게 아니고 목으로 해서 입으로 해서 식염수가 토해져야지만 기관지 전체를 세척을 제대로 한 겁니다.
지금 코세척을 마쳤고 자가진단 검사를 하게 된다면 지금 다 세척이 됐기 때문에 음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한 10분 정도 있다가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 세척하고 10분이 지났습니다. 자가진단 키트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아까보다 좀 더 깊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5분이 지났습니다. 요게 코세척 전에 검사된 거고, 요건 코세척 후에 검사를 했습니다. 코세척 전에는 선명하게 두 줄이 나타났고, 지금 코세척하고 나서는 한 줄밖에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코세척을 했다고 이 바이러스가 다 죽는 건 아니고 또 금방 올라오는 것 같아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세척을 해가지고 세척을 해주면 목이 아프거나 코막힘이 훨씬 덜하고 아무래도 치유도 빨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방에 들어가서 눕고 싶습니다. 온 만신이 쑤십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